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들깨밭인데 오늘 이제 10일째 돼 가는데 여기다 단골이라는 제초제를 줬습니다. 제가 단골이라는 제초제를 주면서 이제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여기 조금은 제가 이제 풀약을 안 줬습니다. 이렇게 이제 가생에는 다 풀약을 줬는데 이쪽 가생이 조금하고 여기 깨심은 안에 이제 풀약을 조금 안 줘봤는데 지금 보시면 요 주변에 이 단골을 준 데는 이렇게 깨끗하고 또 설사 풀이 크더라도 이렇게 빨갛게 죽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쪽에는 아주 바랭이가 아주 새파랗게 살아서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걸 매면 되는데 안 맸을 때는 풀이 이렇게 크게 되면 이게 이제 꽉 절려 가지고 들깨 거름도 더 줘야 되고 또 이 풀 때문에 들깨가 또 키도 작아질 테고 깨 송아리도 덜 열리고 여러 가지로 지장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다 또 돌팍을 이렇게 3개씩 골라 놓고 저 앞에도 이제 돌팍을 골라서 또 이제 단골 약을 이렇게 직접 이렇게 뿌려서 흠뻑 뿌려 봤는데도 전혀 이파리 하나 뭐 잘못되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거의 똑같이 잘 크고 그래서 이 단골이라는 제초제는 좀 딴 제초제에 비해서 굉장히 안전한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는 약을 안 준 데는 아주 새파랗게 절려 가지고 땅이 보이지를 않습니다. 그러면 이게 뭐 하루 이틀만 커도 무지하게 크고 앞으로 뭐 이제 계속 들깨도 크면서 풀도 같이 크게 되면 도저히 감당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가생이도 이제 또랑인데 이제 고기만 한 서너 뼘 안 줬더니 아주 새파랗게 씨까지 생기면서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 저 풀이 있던 데가 이제 뚝이고 이렇게 이제 들깨를 다 이렇게 한 1000평 가까이 심었는데 뭐 지금까지 맨 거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저기 들깨 심고서 한 10일 전에 이렇게 단골이라는 약만 여기다 한 5통 정도를 뿌렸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주다가 빼먹은 데가 여기 몇 군데 있어 가지고 그걸 한 통 타 가지고 이제 방금 지금 식전에 이제 다 주었습니다. 보통 20리터 한 마리에 한 100cc, 풀이 되게 큰 것 같으면 정량이 100cc니까 그건 알아서 조금 더 넣으시던지 아니면 정량을 타서 흠뻑 주시던지 그거는 판단을 잘 내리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그냥 이 제초제 안 뿌리고 들깨만 심어 놓고 내버려 두면은 물론 이제 들깨가 빨리빨리 커서 풀을 덮는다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지장이 있으니까 한번 매주시던지 아니면 제초제를 주셔야 들깨가 또 잘 되고 밭도 깨끗하고 여러모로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단골이라는 제초제를 쓰면서 이렇게 직접 또 흠뻑 뿌려도 봤고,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약을 안 주고 그냥 들깨 심은 채로 내비둬 봤더니 이렇게 차이가 엄청 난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지금부터 할 일은 이제 지금 약 주면서 이렇게 보니까 들깨 순행이를 덜어 자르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있으셔서 살충제를 좀 주시면 좋습니다. 에이팜 같은 거라도 타서 이렇게 저녁 때 두시면 이제 벌레가 이렇게 이제 깨를 자르지 않을 것 같고요. 현재도 보면 이렇게 깨가 이파리를 이렇게 말아서 구멍을 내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아직은 뭐 이제 순두 줄 때가 조금 안 됐는데 이제 앞으로 한 5일 정도만 있으면 이제 들깨 이제 순두 이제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거름기가 저희도 지금 약간씩 이제 들깨가 노라졌는데 이제 주입기로 다 한 번씩 찔러서 옆에다가 한 뼘 이상 띄고서 땅에다 묻어 주시던지, 아니면 그냥 비 온다 할 때, 요즘 이제 소나기가 오늘도 소나기 오고 내일도 소나기 온다 그러는데 많이 나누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이 위에다 그냥 이제 비 온다 할 때 조금 뿌려 주시던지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들깨는 이제 보이게 심어도 안 되고, 작년에 보니까 이게 이제 거름기가 많으면 깨가 워낙 잘 크니까 비 한 번 올 때마다 들깨가 잘 크니까 들깨가 쓰러져 가지고 밑에 쓰러진 이제 이파리도 다 떨어지고 위에만 조금 여물고 들깨가 이파리까지 쏟아지니까 쭉정이만 조금 나오고 들깨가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들깨는 좀 드물게 심으시고 이 가지까지 잘 여물어야 깨가 많이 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